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서방입니다. 예, 지금 현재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보다 비싼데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경유 보조금 지원을 확대를 하고 지급 기준 가격을 리터당 100원을 인하를 한다고 합니다. 정부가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지급 기준을 리터당 1,850원에서 1,750원으로 100원을 인하를 하고 지급 시한도 9월 말로 연장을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정부에서는 17일 오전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관련 관계부처 회의를 열어 최근 경유 가격 인상으로 화물차 등의 운송업계의 부담을 덜기 위해 이같이 결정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은 경유 가격이 기준 가격을 초과할 경우 초과분의 50%를 정부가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정부는 이번 조치로 경유 사용 운송사업자들에게 리터당 50원 수준의 유가 부담이 경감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유가보조금 지급 대상 경유 사용 사업자는 화물차가 44만 5천 대, 버스가 2만 1천 대, 택시가 9만 3천 대, 연안 화물선이 1,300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부는 6월 1일 시행 목표로 화물차 유가보조금 관리 규정과 여객자동차 유가보조금 지급 지침 등을 최대한 신속히 개정할 방침이라고 합니다.